다락방의 도깨비 제8화 BBBLB. 얘들아 안녕! 나는 동화배달부 레몽이야. 지난 7화에서는 블랙비의 거짓말 때문에 달빛 마을에 대공황이 왔었지? 다행히도 슈퍼 도깨비들이 사건을 해결하고 마을을 구했잖아. 게으름뱅이 마법에 걸린 아이들도 하얀비가 치료를 해줬고 말이야. 아, 정말 다행이야. 그런데 블랙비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텐데. 과연 슈퍼 도깨비들이 블랙비를 찾아내 블랙비의 장난을 막을 수 있을까? 자, 다락방의 도깨비 8화 BBBLB 시작할게. BBBLB는 그런데 마법의 주문 같은 건가? BBBLB BBBLB. <laughs> 마을 아이들이 노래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laughs> 자, 8화 시작할게. BBBLB BBBLB 블랙비는 바보래요. 블랙비는 바보래요. BBBLB BBBLB 블랙비는 겁쟁이라서 꽁꽁 숨었대요. 여기 잡았다. <laughs> 네가 또 블랙비야.
아, 잡혔다. <laughs> 아, 내가 또 술래네. 13 때까지 숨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는다. 행복발전소 앞마을 놀이터에서 예닐곱 된 아이들이 술래잡기를 하고 있어. 아이들은 노래를 부르며 술래가 된 아이를 찾고 있었지. 그런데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를 들어보니 술래가 블랙비이고 블랙비를 찾는 게임인가 봐. BBBLB BBBLB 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어. 미끄럼틀 아래에서 모래놀이를 하고 있던 문다리가 핑크비에게 말을 했어. 핑크비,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블랙비가 노래를 듣고 나타날까?
응, 노래가 좀 더 퍼져서 블랙비 귀에 들어가면 효과가 있을 거야. 블랙비 녀석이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지만 블랙비는 분명히 우리 근처에 있을 거야. <laughs> 블랙비 녀석 단순해서 아마 이 노래를 듣고서 너무 분해서 부르르 떨고 있을걸.
맞아, 맞아. 500년 전에도 그 녀석 놀리는 게 얼마나 재밌었다고. <laughs> 바로 얼굴이 빨개져서 우리 꽁무니를 따라다녔다니까.
<laughs> 맞아. 블랙비 녀석. 마치 오디처럼 얼굴이 검붉어졌다니까.
어디?
응, 포도랑 비슷한 과일이야. 뽕나무 열매를 오디라고 부르거든. 500년 전에는 오디를 많이 먹었지. 맛있어. 먹고 나면 혀도 까매진다. <laughs>
그나저나 블랙비 녀석 어디에 있는 거야? 분명 우리 근처에 있을 텐데. BBBLB, 바로바로 블랙비 술래잡기 놀이는 슈퍼 도깨비들이 블랙비를 찾아내기 위한 방법이었어. 슈퍼 도깨비들은 블랙비가 달빛 마을에 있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블랙비가 이 노래를 듣게 되면 자신을 놀리는 노래에 화가 나 도깨비들을 찾아올 거라고 여겼지. 달빛 마을 아이들은 BBBLB 놀이가 마음에 들었나 봐. 행복발전소의 아이들에게도, 푸른 유치원의 아이들에게도, 푸른 초등학교 아이들에게도 금세 노래가 퍼져서 마을 아이들은 모이면 BBBLB 놀이를 했지. 푸른 초등학교 운동장에서도 하얀비와 3학년 2반 친구들이 BBBLB 놀이를 하고 있었지. 하얀비가 BBBLB 노래를 부르며 술래를 찾고 있었어.
BBBLB BBBLB 블랙비는 바보래요. 블랙비는 바보래요. BBBLB BBBLB 블랙비는 겁쟁이라서 꽁꽁 숨었대요. 다 숨었니? 이제 찾는다.
바보 몽실, 그 노래 그만 부르지 못해.
마연풍이 하얀비 손목을 획 낚아채 끌고 갔고, 하얀비는 어찌할 줄 모르며 마연풍에게 끌려갔지.
어머머, 마연풍, 너 뭐 하는 거야?
몽실아, 어디가? 술래잡기 안 할 거야?
마연풍, 아직 게임 안 끝났어. 너 몽실이 데리고 어디 가?
얘들아, 술래잡기는 끝났어. 몽실이는 나랑 할 이야기가 있거든.
마연풍은 하얀비를 운동장 뒤편 등나무 벤치로 끌고 갔어. 하얀비가 그제야 정신이 들었는지 마연풍의 손을 뿌리치며 말했지.
마연풍, 아파. 이 손 놓고 말해. 나한테 왜 그래?
너지, 도몽실? 네가 그 노래 퍼뜨린 거지? BBBLB? 블랙비는 바보래요? 겁쟁이래요? 하이 참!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야?
그건 난 그 노래가 싫단 말이야. 놀리는 노래잖아. 선생님도 서로 놀리는 건 나쁜 거랬어.
어허라, 그렇게 친구를 위하는 마음을 가진 마연풍은 왜 나를 매일 바보 몽실이라고 부를까?
너는 원래 바보잖아. 바보니까 바보 몽실이라고 부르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혹시 네가 그 블랙비라서 그런 건 아닐까?
무슨 소리야? 블랙비라니. 나는 마연풍이야. 그 노래 이제 부르지 마. <laughs>
마연풍은 얼굴이 빨개져서 하얀비에게서 도망가듯 뛰어갔어. 하얀비를 찾던 노랑비가 마연풍이 뛰어가는 모습을 보며 말했지.
마연풍, 몽실이 못 봤어?
몰라.
뭐야, 저 녀석. 귀까지 빨개져서.
그때 하얀비가 노랑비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어.
<laughs> 찾았어. 드디어.
하얀비, 여기 있었구나. 마연풍이랑 너 싸운 것 같다고 아이들이 그러더라고. 무슨 일 있나 싶어서 찾아다녔어. 괜찮아?
응, 괜찮아. 어서 집에 가자.
응, 하얀비. 그런데 뭘 찾았다는 거야?
여섯 도깨비들과 문다리가 문다리네 집 거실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 문다리 아빠는 부엌에서 저녁밥을 만들고 있었어. 전기밥솥에서 밥내음이 났고 보글보글 된장찌개가 끓고 있었어.
블랙비를 찾았어. 우리 반에 얼마 전에 중국에서 전학 온 아이 마현풍, 걔가 블랙비야.
뭐?
어쩐지 마연풍 이 녀석 얼마 전부터 BBBLB 놀이만 하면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하더니만.
와, 근데 정말 핑크비 말대로 블랙비가 나타났네.
그치? 아마 블랙비 녀석 BBBLB 노래를 들을 때마다 화가 나서 어쩔 줄 몰랐을걸.
<laughs> 아이고 배야. 블랙비 이 녀석. 지난번 먼지 바이러스 사건은 너무 심했어. BBBLB 노래가 마을 아이들에게 쫙 퍼졌으니 당분간 듣기 싫은 노래를 계속 듣겠네. 블루비 근사한 복수였어. 블루비는 역시 똑똑해. 우와!
그나저나 이렇게 가까이 있었는데 몰랐네. 푸른 초등학교로 전학을 올 줄이야.
하늘님은 무슨 생각이신 거지? 블랙비를 이렇게 빨리 풀어주실 줄은 몰랐어. 하늘님! 블랙비 어떻게 할까요?
블랙비를 찾았잖아. 그럼 이제 너희들이 블랙비를 잡아서 가두는 거야?
우리는 서로 같은 슈퍼 도깨비들이라서 서로를 가두진 못해. 블랙비의 장난을 막아내야지.
블랙비 이 녀석도 당분간은 잠잠하지 않을까? 하얀비, 노랑비, 너희들이 같은 반이니까 잘 지켜봐줘.
그런데 마현풍, 아니, 블랙비는 우리가 이미 자신의 정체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응. 그렇다면 이런 방법을 써보자.
여섯 도깨비들과 문다리가 머리를 모으고 속닥속닥 이야기를 나눴어. 마연풍을 속일 작전을 짜고 있나 봐. 부엌에서 이 모습을 본 문다리 아빠가 이야기를 했어.
문달아, 레미야, 새싹아. 이제 재미있는 이야기 아빠에게도 들려줄래? 저녁밥 다 됐다. 저녁 먹자.
다음 날 아침, 푸른 초등학교 3학년 2반 복도 끝에서 하얀비와 노랑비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
노랑비, 마현풍은 블랙비가 아닌 것 같아. 어제 블루비가 그러는데 블랙비가 하늘님에게 잡혀간 것 같다고 하더라고.
응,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블랙비가 사람들을 괴롭히는 장난을 쳤는데 하늘님이 그냥 계실 리가 없잖아. 하늘님의 메신저 스카이가 하는 말 나도 들었어. 블랙비 이 녀석 아주 이번에 크게 혼날 거라고.
아이고, 그거 참 잘 됐구나. 그나저나 나 어제 마현풍에게 괜한 소리를 한 것 같아. 오늘 미안하다고 말해야겠어.
그래, 하얀비. 네가 잘못한 것 같아. 마연풍이 하는 말도 맞잖아. BBBLB는 놀리는 노래잖아. 이제 그 노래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고 보면 마연풍 참 속이 깊은 친구인 것 같지?
응, 현풍이는 내 짝이니까 이제 친하게 지낼래.
복도 끝 계단 아래에서 하얀비와 노랑비의 이야기를 몰래 듣고 있는 까만 머리통이 보였어. 마연풍, 블랙비였지. 이야기를 끝낸 하얀비와 노랑비가 교실 안으로 들어갔어. 마연풍은 그제야 씩 웃음을 지으며 혼잣말을 했어.
이야, 다행이다. 역시 알아차리지 못했구나. <laughs> 내가 변한 모습을 알아볼 리 없지. 검은 동굴에서 수만 번 했던 둔갑술. 내 마법은 역시 완벽해. <laughs>
현풍이, 뭐하니? 쉬는 시간 끝났는데. 기분 좋은 일이 있나 보구나?
네, 선생님. 이제 들어가려고요.
마연풍은 웃음을 참으며 선생님과 함께 3학년 2반으로 들어갔어. 하얀비 옆자리에 앉은 마연풍의 모습을 보며 하얀비는 씩 웃음을 지었지.
현풍아, 어제는 미안. 내가 착각을 했나 봐. 실수했어.
얘들아, 다락방의 도깨비 잘 들었니? 블랙비의 정체가 드디어 드러났네. 우와, 푸른 초등학교에 전학 온 마연풍이 바로 블랙비였구나. 블랙비 그런데 생각해보니 너무 단순한 녀석이네. <laughs> 귀엽기도 하고 말이야. BBBLB 이제 뭔지 알았지? 여섯 도깨비들이 블랙비를 찾기 위해서 쓴 방법이니까 친구들끼리는 BBBLB 하면서 놀리면 안 된다. 다음에 만나. 안녕.